첫 번째 소식, 반려동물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인생을 살고 있다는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애완동물들이 있다면서요?
아, 예, 그럼요. 잘 오셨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
그녀의 반려동물들을 찾아 집안을 살펴보는데요. 이때 카메라에 잡힌 고양이, 도도한 자태가 눈에 띄는데 어, 근데 한 마리밖에 없네요.
아니요, 얘들도 제가 사랑하는 우리 가족이긴 한데 더 많이 사랑하는 가족이 또 있어요. 꽁실아, 복실아. 아이고, 여기 있었어. 아유, 잘 놀고 있었어. 네, 우리 복실이고 우리 꽁실입니다.
어우, 앵무새가, 예.
네, 두 마리의 앵무새 복실이와 꽁실이, 일명 시리자매입니다.
음. 엄청 머리가 좋다 보니까 지금 오신 분이 누군가 하고 관찰하고 있네요. 그래, 직업이 뭔가 뭐하러 왔는가 싶어가지고. 자, 밥 먹자. 꽁실아, 복실아, 일로 와.
아니, 근데 이게 웬일? 새와 고양이가 나란히 밥을 먹는 모습, 이래도 괜찮은 걸까요?
그러게요. 이 새와 고양이 천적관계 아닌가요?
그러게요. 보기 드문 광경인 것 같아요.
잘 먹네. 아이, 이쁘다. 고양이는 새의 천적이죠. 새를 보면 고양이는 가만두지 않는데 저희 집 애들은 이렇게 너무 사이가 좋아요. 둘, 그리고 밥도 같이 먹고요. 잘 때도 같이 자고 그런답니다. 복실아, 이 많이 먹고 이제 인사 예쁘게 잘 해야 돼. 야, 많이 먹어.
야, 정말 고양이와 앵무새 사이가 좋아 보입니다.
네.
네, 배도 든든하게 채웠으니 시리자매의 필살기를 볼 수 있다는데요. 감상할 준비 되셨나요?
필살기.
복실아, 안녕. 자, 미국 인사 안녕. 안녕. 응.
오!
어머!
안녕. 안녕. 뽀뽀. 저희 아버지가 갑자기 교통사고로 돌아가시고 많이 우울했는데 그때 또 마침 저 서울 쪽에서 앵무새를 많이 키우시는 분이 작은 놈이 큰 애들한테 왕따를 당한다 해서 제가 입양을 하면 어떨까 하고 결심하다가 키우게 됐습니다.
이야, 신기하네요.
그 애가 나나인데요. 나나는 지금 사실 제 곁에 없고 하늘나라가 있는데 나나와 친구 삼아 같이 좀 외롭지 않게 키우려고 데려온 게 우리 꽁실이입니다.
네, 그리고 그녀와 시리자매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.
아우, 안녕하세요. 잘 지냈습니까? 아, 오, 동아, 에코야. 우리 뽕, 네, 꽁실이 왔어요. 우리 복실이는 여기 있습니다.
앵무새를 사랑하는 동호회 회원들의 모임입니다.
우리 에코가 전화벨 소리만 울리면 여보세요 하거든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
정말요?
에이, 설마.
어머!
오!
<laughs>
녹음기 틀어놓은 거 아니죠?
그러게요.
아이고, 예쁘다.
와.
오, 세상에. 아우, 에코야. 이거 누구야? 아, 어, 어, 먹이려고.
아이고, 뭐 먹인다. 응, 뭐 먹이려고.
아이고, 이쁘다.
경사났네, 경사났어. 친구 앵무새가 귀여운 새끼를 낳았습니다.
이 느기나를 키운 지 한 삼 년밖에 안 됐는데 이 상당히 뭐 경사스럽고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그리고 이렇게 모이면 꼭 하는 일이 있다는데요.
좋아하는 노래 해야죠.
네, 뭐 기타 연주를 하실 모양이죠?
우리 새들이 음감이 워낙 뛰어나고 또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한 번씩 저희들이 이렇게 연주를 해주면 애들 스트레스 완화도 되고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자나깨나 앵무새 사랑. 동호회 회원들이 앵무새들을 위해 준비한 즉석 연주회. 앵무새들도 그 마음을 아는지 제자리에서 가만히 연주를 감상합니다.
네, 앵무새 사랑이 대단하신 것 같죠?
네. 참 이 동물과 교감한다는 게 딱 저런 모습을 말하는 것 같아요.
네. 아기 다루듯이, 그렇죠?
그러니까요.
<laughs>
제가 한때 뭐 우울하기도 하고 컨디션도 안 좋고 그래서 많이 힘들으시게 있는데 우리 꽁실이 복실이하고 살고 나서부터는 전혀 그런 게 문제가 없어요. 저는 앞으로 우리 꽁실이 복실이하고 함께하는 동안은 우울증에 대해서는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 예쁜 앵무새 키워보세요.